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훈련전공 일구학번 전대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<laughs> 네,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어, 강아지 훈련법에 대해서 좀 같이 알아볼 건데요. 옆에 있는 이 친구는 라브라도 리트리버 어, 계피라는 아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여러분들과 함께 돌아 훈련을 시켜볼 건데요. 돌아 훈련은 경기라던가 아니면 agility, 또 dog 스포츠에서도 굉장히 네, 장점을 나타낼 수 있는 개인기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. 그래서 오늘은 돌아 훈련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이의 입속에 사료를 대고 넓은 폭으로 돌려주는 겁니다. 잘 돌았을 때 바로 간식. 이 과정을 반복을 하는 건데요. 마찬가지로 간식을 주고 큰 폭으로 돌아. 넓은 폭으로 도는 것이 능숙해졌을 때 그 다음부터는 좁게 도는 거예요. 그렇지. 한 번 더. 옳지. 그래서 이러한 과정들을 반복하고 이 아이에게 적절한 시기에 적합한 보상을 주게 된다면 이 아이는 돌아라는 말을 듣고도 알아서 돌게 되는 거죠. 이번에는 간식을 한번 안 주고 돌게 해볼까요? 돌아. 옳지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이렇게 돌아 훈련을 간단하게 시켜볼 수 있습니다.